겨울철 난방비가 너무 많이 나오지 않았나요? 같은 보일러를 써도 어떤 집은 난방비가 훨씬 덜 나오는 이유가 있습니다. 바로 보일러 설정 이거 하나만 바꿔도 난방비를 확 줄일 수 있습니다. 네 가지 체크사항을 꼭 확인하시고 겨울철 난방비 절약해보세요. 첫 번째, 외출 모드는 함부로 쓰지 마세요. 외출 모드는 배관 동파 방지용이라서 실내 온도가 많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요. 이 상태에서 보일러가 가동되면 난방비가 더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. 잠깐 외출할 땐 설정 온도를 삼에서 오 도 낮추는 게 더 경제적입니다. 두 번째, 온수 온도 설정을 낮추세요. 온수 온도를 높게 설정하고 찬물을 섞어 쓰게 되는데요. 사십 도 정도로 낮춰서 사용하는 것이 더 효율적입니다. 세 번째, 보일러는 예약 모드를 활용하세요. 예약 모드를 사용하면 쓸데없는 보일러 작동을 줄일 수 있습니다. 몇 시간마다 가동하게 설정하면 정해진 시간마다 보일러가 작동하는데 적은 비용으로 따뜻하게 보낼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온돌 모드를 사용하세요. 난방 모드는 보일러 컨트롤러의 주변 온도 기준으로 보일러가 작동하는데요. 온돌 모드로 설정하면 물 온도 기준으로 작동을 합니다. 그래서 난방비 절약하는데 더 효과적입니다.